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반도체 후공정 대장주야. 바로 양대 산맥을 보여주고 있는 디아이라는 이 종목입니다. 엄청난 자료와 엄청난 이슈가 나타났습니다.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에 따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디아이, 이에 따라 코스피 주가지수 이제 사천 포인트 갑니다. 내년까지 쭉 먹거리야. 반도체는 무조건 폭등할 칠봉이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해드릴 겁니다. 자, 테크윙이라는 이 종목이 강한 시세를 줬고 빠졌다가 삼각수렴이 딱 나타나고 나서 이 일 차적인 전고점, 이 차적인 전고점 이걸 뚫으면서 엄청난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오일선에서 놀잖아. 이를 똑같이 가고 있는 것이 바로 반도체 후공정의 테크윙 있지요. 네오셈, 와이씨, 디아이 있지요. 그런데 오늘 디아이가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상승이 딱 나오고 딱 삼각수렴 똑같이 나오고 나서 이 전고점에서 저항이 저항이 지지로 변환이 되는데 저점을 높여줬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 삼각수렴 나오고 나서 딱 뚫어버리면서 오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디아이가 지금 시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어. 높냐고? 안 높아요. 이걸 뚫었어. 일 차로. 마찬가지로 이 차 매물대까지 뚫어요. 그럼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지지를 밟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완벽한 추세에서 이거 뚫어버리면 완벽히 날아가는 이 맥점이 되는 거야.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 돼. 이런 거. 마찬가지로 자, 디아이라는 이 종목이 거래량이 쫙쫙 쫙쫙 다시 한번 나타나면서 마찬가지로 이 와리가리가 굉장히 심했던 이 파동이 점차 줄어들면서 저점을 높여줬잖아. 이 고점에서 선을 딱 그어보면 이 삼각수렴이 끝났잖아. 일 차, 이 차, 이에 따라서 삼 차 저항 라인이 여기 아니야. 여기까지 먹을 자리가 무조건 남아있다 이거야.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들어오잖아요. 자, 코스닥 코스피 주가지수 좋잖아. 이에 따라서 코스피를 견인하는 건 반도체 아니야. 코스닥을 견인하는 건 무엇이야? 로봇과 반도체 소부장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디아이 외국인 수급까지도 들어오고 기관계 수급까지도 들어오고 개인 수급까지도 요렇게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분봉상 차트를 보시라고요. 이전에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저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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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을 뚫어버리는 오늘 시세가 나타났다고. 이런 빼꼼을 뚫어버리면 무조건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러한 종목군도 바닥을 다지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시세가 도출이 됐어요. 그러다가 완벽하게 이 삼각수렴을 딱 만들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 그냥 내리막 그냥 올랐잖아. 이런 시세로. 이런 강하디 강한 종목군도 시가총액이 엄청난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삼백사십 조가 넘는 시총을 기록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어떻습니까? 이 박스권을 뚫어버리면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 차를 뚫어버리면서 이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됐잖아. 얼마나 강합니까? 그러니 디아이라는 이 종목도 이제 시작인 거야. 일 차 상승 나왔지, 조정 나왔지, 오일선에서 눌러갔다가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또 요렇게 나오는 거야. 올라갔다가 이 매물대 소화하고 오늘 의미 있는 상승이 요렇게 나온 거지. 이런 것은 또 가요. 무조건 가요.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시라고. 왜 올랐을 때 추천을 해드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야. 삼 일 전에 보시라고요. 좀 제발. 또 폭등할 반도체 슈퍼사이클 대장주 디아이 마찬가지 테크윙 드릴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 드리고 디아이 이렇게 추천을 땅땅 드리잖아. 언제야? 삼 일 전 아닙니까? 여기 칠봉이가 요렇게 삼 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 반도체 대장주다. 마찬가지로 조정은 또 이백 배 갈 것이다. 이런 종목의 디아이 잠깐만 영상을 보시면은 어떻게 되냐고. 이 고점에서 주가가 쭉 빠졌다가 저점은 높여줬다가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까지도 모두가 다 소화가 되면서 지금 올라갔다가 오일선에서 주가가 한번 음봉으로 깨졌지요. 금요일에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마이너스 오 퍼센트 넘게 빠졌어. 이러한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막 이제 막 이 모든 힘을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딱 응축하고 나서 이 삼각수렴이 끝나는 가운데 일 차적인 저항, 이 차적인 저항, 삼 차적인 저항을 딱 받고 삼 차적인 저항과 저항과 저항을 받고 이제 막 올라가는 추세로 돌아올 겁니다. 이러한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라고? 바로 디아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잘 보셔야 돼. 프로그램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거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칠봉이가 삼 일 전에 외쳐드리잖아. 가잖아. 결국에는 이만 천 원에 말씀드린 종목이 벌써 이만 육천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괜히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지요. 그리고 로봇주도 마찬가지로 일 개월 전부터 계속 올려드린 종목군들 일 개월 전부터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클레버, 스맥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기는 미쳤지 그냥. 자, 여기 한번 보시라고요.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 홀딩스 마찬가지로 이 엄청난 시세 안겨드렸지요. 마찬가지로 로보티즈 어떻게 됐어? 이 엄청난 시세 안겨드렸지요. 클로봇 어떻게 됐냐고. 이 엄청난 시세까지 안 안겨드린 게 뭐야 도대체. 칠봉이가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잘 보시라고. 일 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이수페타시스, 제주반도체, 티엘비, 유니셈, 에프에스티 신들린 예언을 공개를 해드리잖아. 신이 들렸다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보시라고요. 이 상승 나왔다가 조정 나와도 또다시 올라가는 이 추이를 제발 좀. 마찬가지로 유니셈 마찬가지로 또 엄청난 시세 올라갔지요. 이런 거 빠져도 또 간다고 이렇게 밟고 마찬가지로 티엘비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엄청난 시세 도출을 해드렸잖아. 증거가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채널 구독자가 이십만이야. 당신이 모르고 있던 세력 매집주 마찬가지로 폭등 맥점을 확인하실 분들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일 초 만에 백 퍼센트 우리 무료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운영을 해온 곳이요.
그러니 칠봉이가 자 디아이라는 이 종목이 이만 삼천오십 원에 요렇게 추천을 딱 시월 일일 날 의미 있는 반도체 관련주로서 디아이 이때가 왜 드렸는지가 중요하지요. 이렇게 선을 딱 하나 그어봐. 선을 딱 그어봐. 이 박스권에서 흐름에서 저점을 높여주고 바닥을 다지고 요렇게 빼꼼질을 해요. 그러다가 이것이 빠졌던 게 상방으로 돌리는 추세에서 이 완벽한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된 바로 요날 시월 일일 날 추천을 드리면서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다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케이엔알 시스템도 이날 마찬가지로 구월 구일 케이엔알 시스템 원익홀딩스 요렇게 바로 아래 또 드렸네. 이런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케이엔알 시스템 마찬가지로 케이엔알 시스템 보셔야지요. 어떻게 됐나? 구월 구일부터 드린 원익홀딩스와 케이엔알 시스템 마찬가지로 구월 구일이면 이날이야. 이날 드려가지고 이 박스권에서 빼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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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 돌파하는 시세 나왔다가 뺐다가 결국에는 이 엄청난 시세까지 나왔잖아. 칠봉이 시그니처 원익홀딩스는 미쳤지. 그냥 그냥 막 쭉쭉 가는 거야. 구월 구일 이날이지요. 이날 높다라고 생각하셨어도 이 박스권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오일선 타고 가잖아. 또 돌파하고 또 돌파하고 또 돌파하고 또 돌파하고 이런 추세와 광기를 드셔야 된다고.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명확한 슈퍼개미라고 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못 드려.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완벽한 폭등 맥점을 잡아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러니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고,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칠봉이한테 이 번호로 딱 삼 번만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려요. 어여 빨리 들어오셔야지. 반도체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로 보내지 않아요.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마찬가지로 주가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는 내리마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으면서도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는데, 반도체 후공정들, 전공정, 씨엑스엘, 디램, 소부장 이런 것들이 안 가겠냐고. 그러니 칠봉이가 엄청난 대시세를 안겨드렸지. 그러니 디아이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라고요. 강했던 종목이 주가가 딱 빠졌어. 하지만 이 상승을 딱 여기 선을 하나 그어봐. 일전에 저항자리가 지지와 지지와 지지가 변환이 되는 과정에서 바닥을 다지고 저점을 높여주고 이 모든 매물대가 다 소화가 되니까 강하게 쏘잖아. 그럼 이렇게 강했던 종목이 또 빠지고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올리면서 이 매물대를 또 소화하는 흐름이 나타난다고. 그러면서 상승 N자형 패턴을 요렇게 땅땅 그려주잖아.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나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 전고점을 딱 선을 하나 그어요. 지지 딱 선을 그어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끝납니다. 그러면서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N자형 패턴 이렇게 그려주잖아. 뚫어버리잖아. 그러면 어떠한 시세가 도출이 됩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걸 드셔야지. 이 월봉상 차트 하나가 사십사 퍼센트짜리고 이 월봉상 차트 하나가 삼십칠 퍼센트짜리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것이 칠봉이가 구월 삼일부터 이렇게 이십육만 삼천칠백 원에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까? 올라갔다가 빠져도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맥점이 바로 언제입니까? 구월 삼일이지요. 하지만 칠봉이는 이런 것을 미리미리 드리지. 그러니 마찬가지로 주가가 쌍고를 딱 맞고 주가 빠지다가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돌리는 완벽한 타점에 알려드리니 이 시세를 먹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에스케이하이닉스 요럴 때 딱 추천을 맥점해 드렸어. 테크윙이라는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구월 팔일날 특급 반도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날짜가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전에 저항 라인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에 드리니까 마찬가지로 이 상승을 모두 다 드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구독자가 독보적으로 이만여 명이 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디아이도 이제 막 이 전고점을 뚫는 시세가 나타났어. 그러니 칠봉이가 이때 드렸어. 하지만 오늘 또 매수 찬스가 되는 거야. 왜냐? 더 갈 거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테크윙, 에스케이하이닉스 드려, 이수페타시스 잡아드려, 티엘비 잡아드려, 마찬가지로 테스도 잡아드려, 하나마이크론 잡아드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수익 안겨가실 분들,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실 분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이 바로 가능하니까 우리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시켜줘요. 그러니 빨리 들어오셔. 자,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에 따른 군단에 합류한 테크윙, 그리고 테크윙 폭등 시작되었지요. 구월달부터 테크윙이 에이치비엠 포 퀄테스트 통과, 시월달에 에이치비엠 포 디아이 퀄테스트 통과. 그러니 마찬가지로 하나씩 그림을 만들어가면서 결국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포 양산에 돌입하는 시간이다. 디아이 상한가가 나와도 모자란 종목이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것들 퀄테스트 통과하고 에이치비엠 포 양산 준비 단계에 돌입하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포는 지금부터 이제 게임 체인저라고. 그러니까 하이닉스 발주 나오면 이거 역대 신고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디아이 에이치비엠 포 신규 장비 퀄을 통과했기 때문에 연내 에스케이 하이닉스 양 발주 전환이 기대가 됩니다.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이렇게 이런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실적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미친 실적이 나타날 것이다. 그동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역대급으로 나타날 것이고, 마찬가지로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부채 비율 적고 유보율 높고 돈 많고 돈 잘 벌고 실적 모멘텀 완벽하고 이에 따라서 나스닥 주가지수 내리마 신고가 기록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코스닥 주가지수도 마찬가지, 나스닥도 마찬가지, 코스피 주가지수도 마찬가지 내리 올라가면서 삼천팔백육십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사천이야. 무조건 사천 포인트 간다고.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오신 이만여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들은 마찬가지로 디아이 시월 십삼일 날 특급 무료 추천주로 드리면서 수익을 내보셔라. 그러면서도 차트를 통해서 딱 설명을 드리잖아. 삼각 수렴이다 이거. 화살표 그려드렸잖아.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서도 원래 말이야 예전에부터 테크윙 디아이는 특급주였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테크윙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 엄청난 시세 안겨드렸지요. 디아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엄청난 시세 지금 시장 맥점이라고. 지금 당장 이런 것들을 들어가야지. 그러니 디아이가 에스케이하이닉스 HBM 포 테스터 최종 관문을 통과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공급하고 있잖아. 올해 실적 상승을 견인하고 있잖아. 마찬가지로 국내 최초로 디디알 파이브 웨이퍼 테스트 개발사면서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에 따른 독점이자 독점. 그러니 누가 디아이 끝났대, 누가 테크윙 끝났대, 누가 한미반도체 끝났대. 반도체는 무조건 내년까지 가요. 한미반도체 어떻습니까? 이 시세가 도출이 되잖아. 얘도 마찬가지 선 하나 딱 그으라고. 그러니 마찬가지 선을 딱 그었을 때 주가가 이 박스권에서 저점을 높이고 이 저항 매물을 돌파하는 시작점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 공부방에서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 갈 때 비에이치아이 삼백 퍼센트 같이요. 대장이 오십 퍼센트 갈 때 그 외 소부장 찐동생들은 이렇게 가요. 하이닉스 백 퍼센트 갈 때 한미반도체 오백 퍼센트 같지요. 삼성중공업 오 퍼센트 갈 때 에스엔시스 십 퍼센트 같지요. 그러니 지금 마찬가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런 시세를 보여줄 때 마찬가지로 테크윙이라는 이 종목과 디아이라는 이 종목은 앞으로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디아이 이런 종목군들 에이치비엠 신규 종목이 테크윙과 디아이다. 얼마나 갑니까? 이렇게 궁금하시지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속 가요. 이런 것이. 그러니까 주식을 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당장 수익이 만족하리만큼 나는 것 이 자체를 포기하셔야 돼. 세력이 돈을 움직이는 방향성은 딱 이런 사람들을 제거하고 올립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디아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이제 막 나타났기 때문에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공부방 무조건 칠봉이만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 만들어 드립니다. 반도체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삼 번만 딱 하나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디아이 마찬가지로 이 상승이 얼마나 갈지 매도까지도 싹 다 칠봉이가 주가라는 것이 어떠한 타점에 잡아서 어떠한 꼭대기 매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지요. 주가 빠져도 칠봉이는 케어까지 다 해드리지요. 그러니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셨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